아, 안녕하세요, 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포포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나입니다.
폴포니 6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체크인 먼저 작성해 주세요.
네.
네. 이 도전 실패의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원인 성공하는 게.
일단 이렇게 써본 다음에 여기서 동의하는 문장들만 남기는 걸로.
예, 맞아요. 동의하는 문장만 남겨서 최대한 우리가, 그러니까 저는, 저희가 그냥 우리가 뭘가 목표였지?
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 이거였지라고 하나가 딱 떠올라야 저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져올 때도 모두 그거에 동의한 상태로 가져올 거란 믿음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라는 생각이었었어요. 이 어젠다를 얘기했던 건. 그러니까 좀 나이브하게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네 가지 도전 성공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해라고 하면은 뭐 저는 일단 저질러 버리는 게 중요해라는 솔루션들에 대해서 고민해 올 수도 있고 뭐 니나님은 구체적으로 잘못을 쌓아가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 올 수도 있고 이럴 버리니까.
음.
아하.
아, 네네네. 듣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뭐가 가장 와닿는 건지. 저는 근데 첫 번째 게 가장 와닿는 것 같아요. 일단 저질러 버리는 게 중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두 번째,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 요거는 그럼 위에 거랑 약간 대치, 뭐 중복되는 걸 같아서 삭제할게요.
대체되니까. 네. 네.
구체화해서 작은 거부터 차근히 쌓아감. 저는 이거 근데 도전을 한 번만 하고 그쳐서 요거에 이어서 뭔가 도전을 연속해서 하는 거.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뭔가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거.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습관인데.
음, 음.
아, 지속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 아, 지속적으로 도전을 뭔가 상기하고, 아, 약간,
작심삼일을 여러 번 하는 거?
아니
이 작심삼일 여러 번 하는 거 너무 힘들어,
계속.
아니면 이런
너무.
아, 너무 힘들어요.
이런 표현은 어때요? 실패하면 바로 도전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
어, 그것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도전을 성공하는 공식으로서라고 얘기한다면?
아, 아니면 실패했다고 생각하면은 거기로부터 무엇을 개선해야 될지 생각해 보는 거? 피드백을 생각해 보는 거? 는 어때요?
근데 피드백을 생각하는 것이란 단어가 뭔가 저질러 버리는 에 어울리지 않는 넥스트 스텝 같은 느낌?
아.
아,
음.
음.
뭔가 전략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도전에 실패하는 게. 그래서 도전을 성공하려면은, 예를 들면 내가 미국 유학을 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음,
네.
일단 유학원을 끊는 게 저질러 버리는 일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근데 못 갔어.
그래서,
아, 근데 못 갔으면 왜 그런지 원인을 생각해야 되는 게 다음 순서 아니에요? 계속 그걸 할 거라면?
음,
거기에 저지른다는 어감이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음,
왜냐면 그것은 저질러 버린다는 거는 일단 나를 그걸로 몰아서 어떤 거를 하게 만들고 저희가 그것까지인 거고 저희가 두 번째로 지금 원하는 그 도전 성공의 요건은 그거로부터 어떤 원인을 찾아서 그다음 스텝을 생각하게 하는 거가 약간 방향인 것 같아서 그런 맥락인 것 같아서. 음.
아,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결국엔 연속해서 도전을 하고 그 목표를 성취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 목표를 성취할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한다 라는 건데,
네.
우리가 전에 얘기했었던 게, 우리 오늘 처음 얘기했었던 게 그 나의 최종적인 욕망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
근데 결국에는 나의 최종적인 욕망을 알아야지 도전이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아니까 그거를 지속을 할 때도 '아, 내가 진짜 잘하고 있는 걸까라고 하는 의문이 안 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음.
음.
저도 이 나의 최종적인 욕망을 아는 것이 처음 도전할 때의 마음을 기억하고 지킨다까지 포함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이정표 같은 개념으로.
네.
근데 단순히 욕망을 안다고 될까요?
그리고 그거를 약간 구체화하는 거죠.
음.
근데 최종적인 목표는 사실 도전이랑 약간 관계가 없을 수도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최종적인 목표는 계속해서 도전이 쌓아갔을 때의 뭔가 완성된 완성체의 느낌, 모습이잖아요.
근데 그 골을 생각하는 거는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아까 그 폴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그 골을 일단은 찍어 놓고 나를 거기로 푸시하는 것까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최종적인 목표를 아는 것도 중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뭔가 도전 실패의 원 네.
음. 그러면 이렇게 먼저 말씀해 주세요.
도전 실패의 원인이 그러니까 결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를 대치하면은 사실 성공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 가지고 각 요소를 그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냥 쓰면 저는 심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도전을 시작하지 않아서에 대치되는 거는 그럼 일단 저질러 버리는 게 중요하지.
음.
도전을 한 번만 하고 그쳤어. 그러면은 도전을 다시 할 수 있게 뭔가를 한다든가 그 도전을 실패한 원인을 찾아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다음 스텝을 생각한다거나 약간 그런 식의 방향으로 써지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장은.
음.
약간 그 '다음 스텝을 밟는다.'에 초점을 맞춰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되면은 세 개의 꼭지가 있을 것 같아요. 도전에 실패하는 원인에 그러면 그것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원하는 명확하게 명확하게 원하는 것을 인지하지 못해서, 아니면 명확하게 원하는 것을 정의할 수 없어서. 예를 들면 제가 운동을 하는 거에 목표가 뭔가 진짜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예 뭔가 아름다운 몸매를 갖고 싶어서인지 그거에 대한 욕망이 좀 명확해져야지 운동이라는 거를 할 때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목표점이? 그럼 그것도 실패의 원인에 추가를 하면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추가, 일단 추가.
근데 왜냐면 저도 왜냐면 그 마음 처음에 마음을 생각하는 게 저번 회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그거 그 저 to do를 뽑은 대로 진행하는 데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음, 음, 음,
아. 알아채지 못해서?
파악하지 못해서?
아, 파악하지 못해서. 오, 좋은 말이네요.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내가 내 도전의 스코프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도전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음,
네.
그러면 일단 저질러 버리는 거 중요하고 도전을 한 번만 하고 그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그러면 그건 어때요? 도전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그다음 스텝을 생각하는 거. 근데 아까 그 생각한다는 표현이 액티브하지 못하다고 하셨으니까 그걸 좀 더 액티브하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면은 니나님이 그 생각하는 그 회고의 어떤 시나리오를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회고의 시나리오.
예를 들면
제가 매달 하는?
예를 들면은 도전을 실패했을 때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다음 도전 이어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생각하지 않을까 하잖아요.
네.
그럴 때 뭔가 좀 시나리오 이런 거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 그 뭐 예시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예시, 예시.
그럼 단순하게 그냥 제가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매년 연초에 계획을 한번 세우고 그게 도전, 어떻게 보면 일종의 도전이죠. 그런 걸 세우고 그거를 쪼개요, 달로. 달로 쪼갠 다음에 매달 회고를 하는데 그 회고 자리에서 무엇을 하냐. 지난 한 달 동안 이것을 성취를 했는지 뭐 OX 세모까지 표시를 하고 세모면 얼마나 못했는지 이런 것까지 쫙 하나씩 다 요소들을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나서 그럼 그다음 달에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쪼끔씩 변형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가만히 봤는데 뭐 운동 제가 안 하지만 운동을 막 주 5 일 하겠다고 적어 놨지만 '아, 이거 주 5 일 못 하겠어.
음.
이거는 내가 회사 다니면서 뭐 하면서 못 해.' 그러면은 3 일로 줄인다든가 아니면 이거를 원래 저녁 시간에 하기로 했는데 이거를 오전으로 당기는 게 더 실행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이거를 당긴다든가 약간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계획을 다시 바꿔요.
음, 음,
음. 저도 근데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 니나님 말씀하신 거 듣고 플러스 요번 신년에 약간 계획 세운 게 계속 매달 제 도전 상태 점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있으면 좋은 것 같은데 그거는 뭔가 도전 상태 점검 및 다음 도전을 위한 전략 뭔가 재점검. 아, 재점검이라기보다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지금 든 생각인데 심플하게 다음 스텝 밟기라고 하는 건 어때요? 다음 스텝으로 나아가기? 뭐 이런 거.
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네.
네네네.
아, 말씀해 주세요.
저는 다음 스텝으로 나아가기는 뭔가 말씀해 주신 거를 뭔가 충분히 담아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다음 스텝으로 더 나아가기는 일단 그 첫 번째랑 쪼끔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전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뭔가 '그다음으로 일단 가자.'라는 것 같아서. 근데 말씀해 주신 거는 내 상태를 점검을 하고 전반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내가 인지를 하고 나서 그다음 전략을 세워서 접목해 보자.
아. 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계속해서 뭔가 수시로 점검을 하고 상태를 확인 체크하는 그런 내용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음. 저도 뭔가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저 일단 저질러 버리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단계가 아까 포프님이 딱 정리해 주신 대로 주기적으로 그 진행 경과 회고하고 다음 스텝 결정하기. 어, 약간 그렇게
음.
아, 그거 어때요? 아, 네.
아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다고요.
말씀해 주세요.
아 그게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그거 맞는 것 같고, 주기적으로 그거 체크하는 것까지 맞는 것 같고, 다음 액션 플랜 짜서 다음 액션 플랜 짜기 뭐 이런 건 어때요?
어, 좋아요. 이렇게 되면 둘 다 담을 수 있다.
음.
좋습니다.
근데 아, 네.
네. 그리고 그러면은 구체화해서 작은 거부터 얘네들은 그 전에 그 성공 거기에다가 넣어서 넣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구체화해서 다음부터 차근히 쌓아감이 다음 액션 플랜 짜기에 포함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좀 다른 범위일까요?
어, 맞아.
니나님이 보시기에는?
아, 그래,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러니까 이게 포함이 되는 영역이니까 구체화해서 작은 거부터 차근히 쌓아감 이거는 주기적으로 도전 체크하고 다음 액션 플랜 짜기에 포함되는 거고, 처음 도전할 때의 마음을 기억하고 지킨다는 나의 최종적인 목표를 아는 것에 중요에 포함되는 것 같아서 그 아래 두 개 있잖아요. 구체화랑 처음 도전 이거를 그냥 지금 우리의 공통정의 말고 그 전 단계에 논의했던 거에 그냥 포함을 시키면 옮겨놓으면 좋지 않을까.
아,
나중에 보기에. 네. 그 나의 최종적인 목표를 아는 것이 중요까지는 여기에 남겨두고 나머지 두 개만 위로 올리면 좋을 것 같다.
어.
저도 그것에 동의합니다.
아, 그 말씀이셨구나. 그 여기 있잖아요. 그 주기적으로 도전 체크하고 다음 액션 플랜 짜기. 약간 이 부분을 아, 다음 액션 플랜 짜기. 액션을 뭔가 액션 플랜 짜기는 또 뭔가 또 그 도전을 위한 또 다른 계획을 계속해서 도전을
아.
음,
계획하고 그거에 대한 작은 계획을 또 만들고 약간 이런 것 같아가지고 저 워딩을 주기적으로 도전 체크하고 다음 도전 이어가기 뭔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저도 약간 그, 어, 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좋
그냥 플랜 짜다. 저도 그냥 덧말로 플랜 짜다라는 게 뭔가 지금까지 흐름상 맞지 않는 느낌이라 주기적으로, 음,
네, 그냥 언어의 차이, 네네, 언어의 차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언어의 차이예요, 그냥.
음,
그렇게 해도
어.
음.
될 것 같아요. 말씀해 주세요, 폴리님.
어, 아, 맞아요. 그냥 아까 포포님 그 표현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 내 위치를 안다? 내 상황 파악한다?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도전의 상황을 체크하고 저질러 버릴 방향 정하기.
예? <laughs> 예?
예?
<laughs> 아, 이거 챗 GPT한테 정리해달라 그래.
<laughs>
아, 다음 액션 방향 정하기?
<laughs>
액션 취하기. 액션 취하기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주기적으로 도전 체크아웃, 도전 점검하고, 도전 상태 점검하고,
점검하고 다음 액션 취하기.
좋아요, 좋아요.
나의 최종적인 아, 정확하게 원하는 말, 구체적인 목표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최종적인 목표. 최종적인 목표는 뭔가 인생의 최종적인 목표 같지 않아요?
<laughs>
<laughs> 내가 진짜 타겟팅해서 원하는 바를 아는 게 아니라?
어, 저는 그걸 생각했었어요. 인생의 뭔가, 어,
아, 그거 어때요? 최종적인 목표를 구체적으로 아는 게 중요. 이건 어때요?
음,
근데 그래요?
어, 포프님은 어떤 부분이 마음에 걸리셨어요?
아, 저는 그랬어요. 이게 도전이 뭔가 건별로 있는 게 아니라 이 최종적인 목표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인생의 최종적인 목표. 나는 결국에는 50억을 만들 거야. 약간 이런 거
음,
이라서 그랬는데 최종적인 목표를 구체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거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음,
다시 읽어보니까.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그러니까 정리를 딱 하니까 뭔가 명확해져서 좋네요.
음, 굿, 굿.
굿, 굿. 우리의 숙원 사업을 하죠. 네. 자, 이제 그러면 어떤 종류의 도전을 저희 12시 반 전에 무조건 끝날
그러면 다음.
네.
거고요. 어떤 종류의 도전을 다루면 좋을지 좀 정해볼까요? 아니면 이거 다음에 생각해 올까요? 다음에?
좋아요.
이거를 뭔가 다음에 생각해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 목표 정했으니까.
다음까지 디스커버인가요?
아, 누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잠시 볼게요. 제가 가는 중입니다. 달려가는 중. 기간은 어떻게? 디스커버가 4주 하기로 했거든요. 지금 이 디스커버 두 번째 날이에요.
아직 남았네요.
2회 더 남았어요.
네네.
계속해서 그럼 새로운 아젠다를 생각해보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근데 이게 discover 단계에서 뭔가 충분히 그 저희가 정보를 수집을 해야 되는데 이 정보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할지에 대한 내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2주 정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러면
네, 오늘의 한마디.
오늘의 한마디.
각자 적을까요, 일단? 여기 밑에다가?
좋아요.
네.
어, 니나님이 말한 거 썼어요?
Just Do It 제가 말한 건가요?
네.
그럼 다시 <laughs> 이모티콘 킹 받아요.
저도 다 작성했습니다.
네. 말해볼게요. 저는 오늘 가장 좋았던 거는 제일 큰 야망의 점을 찍자. 이게 저는 제일 와닿았던 한마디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고는 호흡이 점점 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좋네요. 후하, 후하. 그리고 제 말 듣고 있죠?
네.
네.
그리고 플러스로 저는 될 수 있으면 약간 적는 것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얘기를 계속 이렇게 이어나가면서 티키타카 하는 재미가 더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각자 적어주는 게. 그리고 저는 더 이상 이제 니나님과 폴리님의 실명을 말하지 않아서
아,
정말 그러네요.
익숙해져요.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그거 보면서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었습니다. 편집자로서.
그러네. 오늘 한 번도 실명을 거론을 안 했네요.
그러니까요.
아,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데.
아주 그냥.
그러면 저의 룩백은 한마디는 도전하고 싶을 때와 도전을 시작하는 시기가 같아야 한다.
네, 폴리님.
라는 말이 너무 와닿았고요. 그리고 저도 회고는 점점 퀄리티가 잡혀가는 것 같아서 설레고 저희 각자의 장점이 잘 섞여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니나님이 얘기했으니까 저도 한다면 진짜로 그 노션에 어떻게 적혀가는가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음,
모두가 다. 예. 안 적혀도 상관없으니까.
음.
그냥 예.
맞아요. 그냥 에센셜하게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기록은.
음. 그래서 누가 얼만큼 적고 있네 이런 거 전혀 기다리지 않고 계속 그냥 티키타카 하면서 서로의 말을 물려갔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각자의 장점은 뭔가요? 칭찬해 주시죠.
아, 내가 제가 칭찬했던 거는 굉장히 포프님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그 뭔가 더 체계를 잡아가려고 되게 노력하는 게 장점을 생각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체계가 잡혀가는 것 같고요.
칭찬해 주세요.
니나님도 조금 비슷한 결인데 그 뭔가 타임라인을 정확하게 지키고 계획에 맞춰서 프로세스가 진행되길 원해서 그거를 지금 단계 지금은 거기까지 나아가면 안 돼라는 걸 계속 잡아주면서 그 탄탄하게 쌓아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고, 저는 뭔가 그 계속 속도를 붙이려고 노력하는 <laughs> 이런 장점들이 서로 잘 맞춰져 가는 것 같아요.
맞아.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팽이치기.
그죠? 저는 팽이치기.
그 <laughs> 팽이치기 사장님이네요.
좋아요. 포프님 얘기해 주시죠.
<laughs>
<laughs> 저는 일단 돌이킬 수 없게 저질러 버리면 된다. 요게 되게 와닿았고요. 오늘 회의 깔끔하네요. 사회자 칭찬합니다.
아, 사회자 진짜 칭찬합니다.
체크 칭찬.
포프님 칭찬합니다.
<laughs> 칭찬합니다.
이 부분은, 이 기반은 그 니나님이 닦아주셨습니다. 니나님도 칭찬합니다.
<laughs>
폴리님은 아주 그 매끄러운 진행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또한 칭찬합니다.
아, 저의 반성 하나는 사회자님이 분명히 계획한 게 있을 텐데 제가 자꾸 끼어들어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다행이네요.
괜찮습니다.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종류의 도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다뤄보면 좋을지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붙여놓을게요. 여기다가 참고해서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어떤 종류의 도전을 다루면 좋을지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최종적으로 문제점을 정의한다거나 약간 이런 거를 할 때 그 도전이라는 거에 대한 그 카테고리를 좀 좁히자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그 대외 활동할 때도 항상 느꼈던 게 되게 추상적인 개념으로 하다 보니까 원론적인 얘기밖에 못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뭐 커리어면 커리어, 아니면은 일상, 아니면은 전체적인 삶의 목표라든지, 뭐 계속 저희가 나왔던 것처럼 해외 유학이라든지 해외 경험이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쪽도 괜찮고 뭔가 본인의 좀 더 관심 있는 주제라든지 그런 걸로 계속 가져와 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얘기하다 보면은 뭔가 저희가 또 원하는 그런 카테고리로 다 같이 수렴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음.
카테고리를 정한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싶거든요.
음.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는 카테고리로 정해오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더 임팩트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오늘 말씀 주신 그 해외 취업 그 아젠다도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아, 해외 취업 맞아요, 맞아요. 그거 다 뭔가 욕망하고 있는 사람 되게 많아요.
맞아요.
저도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러다가 우리 셋 중에 하나는 진짜 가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것도 좋죠.
우리 그 포맷으로?
제가 됐으면 좋겠네요.
아, 저 근데 한 명 한 명 보낼 사람 있어요. 저희 실험체.
누군가요?
누구?
저희 셋 다 아는 사람이 아,
아, 네, 아, 근데 더 이상 하시면 제가
아, 미음, 미음?
하나는 이렇게 남자님 면허 있으니까.
편집할 수 없습니다. 여기 뒤에 대화를 다 잘라야 될 수도 있어요.
으?
<laughs>
으?
아, 그건 나중에 카톡으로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럼 이제,
으?
네네네.
그럼 이제 사회자님이 원하시는 엔딩으로 한번 엔딩을 쳐보도록 하죠.
<laughs>
음, 음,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아,
다 같이 말해요?
어, 잠깐만요. 어, 뭔가. 아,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그러면 퇴근하겠습니다부터 같이
좋아요.
아,
하나요? 안녕만 같이 하나요?
아, 그러면은 제가 퇴근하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같이 안녕. 이렇게 하고 끝낼까요?
어, 좋습니다.
아니면 다 같이 하는 게 좋아요?
니나님은 어떠세요?
선창하고 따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할게요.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